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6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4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4월 6일 주일 말씀 해설입니다. 예루살렘 입성과 탄식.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마치시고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그런 후에 예루살렘 성을 보며 우시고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35절, 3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겉옷을 얹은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길에 펴면서 따르긴 하지만 세상 왕들에 비하면 초라하고 볼품없는 입성입니다. 정치적인 군주가 아니라 평화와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나라는 겸손과 섬김과 희생으로 세워가는 나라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곳에 압제와 선동이 아니라 헌신과 섬김을 통해 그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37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평화의 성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은 주의 이름으로 오신 왕을 연호하며 그 왕이 가져올 평화의 나라를 염원했지만 주님은 평화의 소식을 거부하고 회개의 기회를 저버린 채 장차 멸망의 성이 될 예루살렘을 보며 탄식하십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그만큼 기대가 크셨고 사랑이 크셨다는 뜻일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와 성도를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은 어떠실지 헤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45절, 46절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집인 성전을 돈벌이 수단으로 만들고 죄를 용서받고 거룩해지는 집인 성전을 벌을 면하는 구실로 전락시킨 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우리 각자가 속한 공동체는 성전 다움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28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는 예수님의 당황스러운 요구에 두 제자는 그대로 순종합니다. 나귀의 주인도 주께서 쓰시겠다는 말에 군말 없이 내어줍니다. 납득이 되어서가 아니라 주께서 시키신 일이니 따랐습니다. 제자는 주께서 쓰시겠다고 요구하실 때 무엇이든 내어드리는 사람들입니다. 순종할 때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이런 순종과 헌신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전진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47절, 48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입성 때에 바리새인들이 비난하더니 성전에서는 성전 권력자들이 살해를 꾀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이었습니다. 탐욕은 가장 거룩해야 할 공간조차 유린하고 가장 거룩한 분조차 배척합니다. 인간의 욕망이 신앙의 이름으로 승인되지 않도록 경계하고 또 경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어떤 이들은 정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메시아로 생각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기득권이 무너질까 염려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살해하려는 계략을 꾸미기도 했습니다. 이 땅에 정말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온 인류를 모든 죄악의 쇠사슬에서부터 자유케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자기 이익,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정죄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이 땅을 바라보시며 안타까워하며 눈물 흘리고 계신 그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향한, 우리의 이웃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한 마음이 부어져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구현해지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을 그렇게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